박근혜 대통령이 이례적으로 국회 연설을 자처했습니다. 개성공단 자금과 관련한 정부 발언이 자충수가 됐습니다. 민중정치연합이 창당준비위를 발족했습니다. 신현주의 일 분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십육 일 오전 열 시 국회에서 연설합니다. 시정연설이 아닌 대통령의 국회 연설도 이례적이지만 야당 원내대표의 연설을 밀어내고 모든 국회 일정을 연기시키면서 관철시켰다는 점도 논란입니다. 개성공단 중단 조치 이후 자금이 핵미사일 개발에 전용됐다는 정부의 주장이 자충수가 되고 있습니다. 홍용표 장관은 구체적 근거 없이 증거가 있다고 말하고 있지만 이는 유엔 안보리 결의를 위반한 것이며 유엔의 허위 보고서 제출을 시인한 셈이 됐습니다. 노동자, 농민, 청년을 주축으로 하는 민중정치연합이 지난 주말 창당 준비위를 발족했습니다. 준비위는 이십칠 일 창당대회를 열고 오는 사월 총선에 적극 참여해 박근혜 정권 심판과 정치 세력 교체를 실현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신현주의 일 분입니다.